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해운대 구청장 김성수입니다. 예, 오늘 달너머 별다솜 음악회 우리 함께 하신 우리 중이동 주민 여러분, 또 우리 해운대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여기 달맞이 어울마당은 정말 어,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. 제가 또 이제 구청장이니까 이제 그 동별로 행사들 많이 가는데 이 자리가 제일 우리 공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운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곳을 늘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정말 명소로 잘 만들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우리 구의 구의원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함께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재우 우리 주민자치위원장을 비롯해서 우리 중이동에 정말 지역사회에서 늘 봉사에 앞장서시는 많은 우리 기관장님, 단체장님, 또 우리 주민분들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늦가을의 정취가 물씬 느껴지는 그런 날인데요. 원래 우리가 어, 추억을 만들려면은 평범한 곳에서 추억이 잘 생각이 안 난다 아닙니까? 학교 다닐 때도 선생님 중에 평범한 선생님 잘 기억이 안 나고 아주 못된 선생님이나 뭐 두드려 팬 선생님이나지 뭐 또 특이한 선생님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같이 이렇게 어, 비옷 입고 이렇게 공연을 보는 날이 또 의미 있는 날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도 아까 좀 전에 비옷을 입고 이렇게 축사를 한다면은 그런 경우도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지금 또 마치 비가 그쳐서 이렇게 하는데, 어, 여러분 사진도 서로 서로 좀 찍어주고 대화도 하시면서, 어, 또 공연을 보시면서, 어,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또 가수들 좋은 분 나오시는데 박수로 크게 화답해주고 호응해주면 이분들이 또 더 열심히 더 잘, 어, 멋진 공연을 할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여러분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, 어, 정말 오늘 또 감동이 있고 힐링이 되고 울림이 있고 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, 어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 중이동을 위해서 또 우리 해운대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또 이런 문화 행사들, 어, 많이 할 수 있도록, 어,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달너머 별다솜 음악회도 앞으로 더 알차게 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김성수 구청.